사랑합니다. 이투스 사회탐구 강사 이도입니다. 뽀글이들 안녕! 얼른아 김뽀글 완강 이벤트 TCC입니다. 자, 우리 이도씨의 개념 한국지리, 세계지리 다 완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완강했으니까 우리 완강 기념 이벤트 당연히 해야 되겠죠. 도쌤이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뽀글이들이죠. 김씨가 많죠. 김뽀글! 이씨도 있나요? 이뽀글, 박뽀글, 최뽀글! <laughs> 얼른 완강으로 오시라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직 완강을 못했어요. 괜찮아. 도쌤이 완강을 도와줄게. 자, 여러분들 쌤이 우리 뽀글이들의 완강을 돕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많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쌤이 교재에 뭘 넣어줬죠? 플래너를 넣어줬죠. 자, 6주 동안 완강을 할 수 있도록 플래너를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심지어 쌤이 이 플래너 인증 이벤트도 했었지. 자, 여러분들 쌤이 이 플래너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TCC까지 준비를 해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보시고요. TCC 보시고요. 플랜부터 차곡차곡 천리길도 한글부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쌤이랑 같이 으쌰으쌰 해서 한국지리 24강, 세계지리 25강 완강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완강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나요? 자, 여러분들 80% 이상 수강을 하면 참여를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쌤이 100% 모든 뽀글이들한테 다 드리도록 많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치킨 그리고 콜라예요. 자, 이벤트 기간 확인할게요. 2025년 2월 26일 수요일 이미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언제까지냐? 3월 말까지예요. 3월 31일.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달도 더 넘는 시간이 남았어요. 6주! 여러분 이미 시작했으면 쭉 가시면 되는 거고, 아직 시작을 못했어요? 괜찮아. 하루에 그럼 2배씩 들으면 되지. 3주에도 완성을 할 수 있는 게 이도쌤의 이도씨 개념이라는 거. 자, 그래서 이벤트 기간에요. 여러분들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맨 밑에 완강 인증하기, 완강 인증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버튼 누르시면 인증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80% 이상만 수강을 했다면 쌤이 아까 말한 대로 100% BBQ의 황올 그리고 콜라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통사는 아직 완강이 안 돼서요. 제외고요. 한지, 세지 다 포함이 되니까 한지 뽀글이들, 세지 뽀글이들 많이 많이 완강해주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당첨자는요. 4월 1일 그냥 다 드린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개별 발송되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야, 김뽀글! 쌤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이뽀글, 채뽀글, 박뽀글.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쌤이 완벽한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완벽한 만점을 드릴 테니까 쌤 믿고 쭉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도씨의 개념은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 커리 50도씨 도깨비 뚝딱에서 만나자. 빠빠이.